이제 panel discussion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대구로병원 순환기내과 강동우라고 합니다. 그 양정훈 선생님께 질문 한 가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 실제적인 강의로 좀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그 weaning을 하는 과정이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굉장히 이제 저희가 판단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사실 발생하는 상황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걸 조금 더 쉽게 가져가기 위해서 여러 파라미터들이 계속 제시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교수님께서도 이제 강의 중에 말씀 주신 것처럼 개인적인 experience 한 여섯 개 정도의 파라미터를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한 시간 정도 이제 flow를 낮추고 나서 이런 파라미터들을 평가를 하실 텐데요. 이 여섯 개가 다 fully 만족이 되는 경우에 strict하게 weaning을 하시는지 아니면 일정 부분 어느 정도 기준까지 tolerable하게 보시는지랑, 그다음에 한 가지 더 조금 더 그 질문드리고 싶은 점은 이 여섯 개 index 외에 조금 더 별도로 이제 좀 consider를 하시는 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어, 질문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여섯 개를 다 만족해야 된다 그렇게 그 strict하게 하지는 않고요. 그냥 clinical하게 weaning을 해도 되겠다는 환자들은 대부분 weaning이 성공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아, 엘브이 ejection fraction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어, 어떤 flow의 afterload, preload의 변화에 전혀 native heart가 반응하지 않고 이런 환자들은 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환자들은 어, echo로 flow를 dynamic하게 변하면서 이 환자의 native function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렇게 좀 careful하게 approach를 해서 weaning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weaning을 해서 나는 이 환자를 다시 넣을 것 같다라는 그런 어, 어떤 어, 개인적인 이제 촉이 있으면 이렇게 과감하게 빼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요즘에 그 엘바드나 heart transplantation이 많이 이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엘바드가 이제 적응증이 되면 보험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central 에크모로 전환을 해서 어, 어떤 bridge to 엘바드로 빠져나가는 이런 전략으로 요즘에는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weaning을 fail했을 때의 그 fatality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모험적인 practice는 최근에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병원 이수남이라고 합니다. 그 저도 양정훈 교수님께 질문이 있는데요. 오늘 귀중한 강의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cardiogenic shock 환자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이제 약간 타이밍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요. 그 타이밍보다도 약간 patient selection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cardiogenic shock 환자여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이제 mechanical circulatory support 없이도 약간 사는 가능성이 있는데 브이에이 에크모를 하고 나서 이제 에크모로 인한 complication으로 약 오 퍼센트 정도에서는 이제 사망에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환자 selection을 하는 게 그 도움이 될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septostomy에 대해서는 제가 경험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 혹시 septostomy는 루틴하게 하시는지 아니면 그 브이에이 에크모를 하고 엑스레이 상에서 pulmonary edema가 해결이 안 될 때 그때 고려하시는지, 어, 그러니까 V, septostomy를 해야겠다라고 어, 생각이 되는 그런 기준, 가이드라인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둘 다 <clears throat> 타이밍에 관한 이슈고 어떤 알씨티가 없는 이슈입니다. 이제 현재까지는 알씨티가 없기 때문에 이제 solid한 evidence를 제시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개인적인 practice를 말씀드리면 그 에이엠아이처럼 reversible cause가 확실한 사람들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엠씨에스를 넣고요. 디씨엠이나 뭐 그렇지 않은 irreversible cardiomyopathy 환자들은 vasopressor 용량을 고려해서 넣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norepinephrine이 분당 케이지당 영 점 삼 마이크로, 영 점 삼 마이크로가 보통은 아이비피에서 극복할 수 있는 정도와 약간 equivalent dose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약으로 가보고요. 영 점 삼 이상의 요구량이 온다 그러면 그때는 에크모를 적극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엘에이 venting 이슈도 어, 사실 알씨티가 없는 어, 어, 그런 이제 이슈인데, 타이밍 이슈인데, 다행히 에, 우리나라에서 두 그룹에서 이제 알씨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산병원 어, 김민석 선생님 주도로 어, 알씨티가 하나 이루어지고 있고요. Early venting versus provisional. 그리고 하나는 어, 어, 전남대병원 김민철 선생님이 주도해서 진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가 나오면 어, 조금 더 명확한 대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routinely septostomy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가 clinical하게 venting이 필요한 사인을 보였을 때 그때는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순천향병원 공민규입니다. 그 배정환 선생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선생님께서 강의 잘 해주셔서 잘 들었습니다. 그 아이비피에 대해서 아이비피 shock trial을 설명해 주신 부분에서 잘 들었는데, 실제로 이제 <laughs> 또 intervention을 하는 입장에서 항상 그 에이엠아이 shock, cardiogenic shock 환자가 오면 그 아이비피에 대한 스터디 결과를 알면서도 네, 이렇게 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늦지 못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ughs> 쇼크이 뭐 심하거나 이제 피씨아이를 하기 전에도 이 환자가 버티기 어려울 것 같다면 뭐 pre로 에크모를 넣거나 하겠지만, 이제 피씨아이를 하고 나서도 이제 뭐 약을 씀에도 혈압이 좀 marginal한 경우에 이제 아이비피를 넣는 경우들이 있는데, 선생님께서 실제로 이제 임상에서 이런 환자들에게 전혀 고려를 안 하시는지 어떻게 하시는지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선생님, 진짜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그냥 저는 저 당연히 이제 intervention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때는 아이비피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아이비피를 넣고 기도하는 심정으로 환자를 데리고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에코 같은 걸 보고 환자의 상태라든가 pulmonary edema 상태 이런 걸 봐가지고 진짜 이거는 뭐 mechanical ventilatory support가 필요한 사람이다 그러면 사실은 아이비피는 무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럴 때는 바로 ECMO 되게 쓰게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시술 중에 일시적인 쇼크가 되었다. 아니면 뭐 no-reflow가 좀 생겨가지고 환자가 불안하게 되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아이비피의 속성 중에 하나인 diastolic augmentation을 해가지고 coronary perfusion을 늘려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증거 없는 도그마에 빠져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게 되는 것 같고, 진짜 pure하게 우리가 생각하기엔 wedge pressure 왕창 올라가고 contractile mass 왕창 잃어버린 저기 환자들이 왔다 그럴 때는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이비피는 이제는 저희한테는 큰 hope는 아닌 것 같아요. 더더욱이나 에크모가 쓸 수 있는 병원이 늘어나고 있는 병원이라면 더더욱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IABP 저 cath 방에서 빼야지 왜, 왜들 그렇게 계속 써요? 옛날에 high risk PCI prophylactic에 넣은 것도 전혀 효과 없었고, 아이, 저 샥 환자, cardiogenic shock 환자에서 prophyl 저 넣고 시술한 거, 또 시술 후에 넣은 거 전부 다 실패했는데 왜 아이에이비피를 쫓아내지 않고 있다고 생각해요? 퇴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부 fail, all fail인데.
교수님, 그 급여에서 퇴출되는 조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증거가 없고 또 한 가지는 무지 비싼 겁니다. 근데 지금은 증거는 부족해졌는데 값이 너무 싼 거죠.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무기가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무기가 아니라 이게 효과가 없고 환자한테 complication만 만드니까 이론적으로야 그럴듯하지만 전부 실패했잖아요.
그, 그렇죠.
그 이론을 support하는 알씨티들이.
예, 교수님, 저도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 참 힘드네요. 예, 간 환자한테다가 약 주는 거랑 비슷한. <laughs> 교수님은 안 쓰시는가요? 아, 예.
아, 하여튼 저 오늘 굉장히 저 중요한 그 토픽을 어, 다뤘습니다. 물론 저 어, random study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limited 돼 있고 그다음에 hetero, heterogeneous한 patient population으로 인해서 어떤 임상적인 연구 결과가 좀 이렇게 좋게 나오지 않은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mechanical 이 circulatory 그 device인 경우에 있어서는 하여튼 acute MI 상태에서는 ischemia time을 갖다가 줄여서 어떤 procedure로 어떤 그 vessel을 갖다가 오프닝 하는 데까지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device고 또 시술 후에 또 circulatory 그 support를 잠시나마 해서 환자의 outcome을 좋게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은 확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그 결과가 상당히 그 우리들한테 그 실망스러운 결과인데 앞으로 이와 같은 면이 더 많은 그 연구자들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연구하게끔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지금 아, 한마, 우리 패널 선생님들 언급 못하신 분들도 있는데 아, 지금 시간이 너무 지났기 때문에 다음 세션을 위해서 저희가 아, 여기서 어, 어, 본 세션을 어, 끝마치는 게 어떨까 합니다.
제 양 선생님한테 딱 하나 질문만 합시다. Early, early에 집어넣는 건 동의를 하는데 그 metabolic 그, 이, 그 건널 수 없는 강이 있잖아요. 이제 쇼크가 돼가지고 tissue perfusion 안 되고 lactic acid 오고. 근데 그 타이밍을, 돌아올 수 있는 타이밍을 지금 내가 intervention 했을 때, 어, 엠씨에스를 넣어서 이제 tissue perfusion 좋게 했을 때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irreversible change에 대해서 끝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타이밍이 바로 그 엠씨에스를 집어넣어야 될 그 타이밍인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어떤 best predictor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뭐 lactate level이라든지 피에이치라든지 뭐 이런.
특별히는 없는 것 같고요, 선생님. 그 제 개인적으로는 그 우리가 피씨아이하는 상황, 엠아이 상황에서는 그 제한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그 자리에서는 없을 것 같은데, 이 환자가 그 out of hospital setting이나 혹은 응급실에서 arrest setting이나 우리가 이제 그 low flow time, no flow time이 예, 우리의 그 decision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 외의 상황에서 그 cath lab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이제 dynamic한 hemodynamic change가 contraindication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분 그 어, 연자분하고 패널 선생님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